안녕하세요. 재무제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덕산테코피아입니다. 제가 멘트로 OLED 프리커서 난 둘 다 라고 뽑아놨죠. 이 기업은 제목에서 의미하듯이 OLED와 반도체 증착 소재인 그 프리커서를 동시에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둘 다 하고 있는 욕심 많은 기업인 덕산테코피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래간만에 그 평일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9시인데요. 오늘 불금이잖아요. 이제 술 한잔 드시고 집에 들어가실 때 제 영상을 들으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재무제표 읽어주는 남자 활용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읽남을 처음 오늘 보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요. 재읽남이 읽어주는 영상을 꼼꼼히 들어보신 후에 해당 기업의 재무제표를 다운받아서 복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투자하시는 기업의 재무제표에 응용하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질문사항이라든지 뭐 개선이라든지 혹은 뭐 요청 혹은 뭐 조언이라든지 이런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영상 댓글 혹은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이더스의 소소한 연구실이라는 블로그인데요. 네이버에 마이더스만 쳐도 나오니까요. 들어오셔서 해당 영상의 포스팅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덕산테코피아 20년 반기보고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반기보고서입니다. 덕산테코피아고요. 반기 맞죠? 6월 30일까지니까 쭉쭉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본 기업은 2006년도 3월 16일에 설립이 되었고요. 그리고 19년도 8월 2일 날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얼마 안 됐죠. 이제 1년 정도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소기업에 해당을 하고 있습니다. 쭉쭉 내려가 볼게요. Overhang은 없죠. 딱 봐도 overhang은 없고요. 자, 발행할 주식의 총수는 5천만 주고 현재까지 1837만 주 발행이 되었습니다. 자, 배당을 봐야죠. 저는 배당을 정말 좋아하잖아요. 배당을 보면 아쉽게도 배당을 한 적은 없습니다. 이게 성장해야 되는 기업들이 대체로 배당을 잘 하지 않죠. 그래서 배당을 하지 않았고요. 올해도 아마 작년과 비슷한 수준의 이익이 나올 것 같은데 올해도 배당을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사업의 내용입니다. 제가 늘 이 부분쯤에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새롭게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대부분 그 재무제표를 보셨다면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를 보시고 재무제표를 봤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경우는 거의 재무제표의 10% 정도밖에 보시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사업의 내용, 그리고 손익계산서, 그리고 재무상태표, 주석까지는 보셔야 재무제표를 보셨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도무지 난 시간이 없으면 사업의 내용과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까지는 꼭 보셨으면 합니다. 이것도 안 보고 투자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다들 보셔야 돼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사업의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사, 즉 덕산테코피아는 디스플레이용 화학제품인 OLED 소재와 그리고 합성 고무용 소재, 그리고 기타 전자재료 소재의 유무기합성하는 파인 케미컬 부문과 반도체용 증착 소재, 이게 프리커서죠. 프리커서 및 합성수지용 고분자 촉매 등 전자재료 소재의 유무기합성을 전문하는 반도체 부문으로 영위한다. 즉 지금 사업 부문이 파인 케미컬 부문과 반도체 부문 둘로 나누어져 있다는 거 기억을 하고 출발할게요. 파인 케미컬 부분입니다. OLED 소재고요. OLED는 유기물에 전기를 가하여 전기에너지를 빛으로 바꿔주는 소자를 이용한 디스플레이를 말합니다. 그렇다라고 하고요. 이 내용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합성고무는 합성고무용 소재는 에너지 효율 및 안전성을 증가시키는 친환경 타이어를 만드는 데 반드시 필요한 합성고무인 SSBR 생산을 위해 필요한 SI, 이게 실리콘인지 규소, 이제 기억이 잘 안 나요. 제가 문돌이니까요. 이과이신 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SI 첨가 재료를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부분도 있죠. 산업의 특성 및 성장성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파인 케미컬 부분은 당사, 덕산테코피아죠. 디스플레이 소재 제품의 주요 목표 시장은 OLED 패널 생산 공장에 사용되는 발광 소재 중간체 및 완성품의 합성 제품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사 파인 케미컬 부문의 주요 활동 시장 규모는 글로벌 디스플레이 패널 제조사의 가동률 및 생산량에 따라 변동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건 너무 당연하죠. 소재니까 디스플레이가 얼마나 만들어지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Q 값이 바뀌니까. 스마트폰 기술 진보에 따라 출시된 폴더블 폰은 스마트폰 패널의 크기를 늘려 OLED 소재 사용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기존의 LCD TV에서 OLED TV로 전환 역시 OLED 소재의 사용량 큰 폭으로 확대시킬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패널 크기가 커지니까 OLED 기판도 커지겠죠. OLED 판도. 그래서 OLED 소재량이 늘어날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고요. LCD TV에서 OLED로 대체되면 OLED 사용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소재 사용량이 늘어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사는 디스플레이 소재와 더불어 합성고무 소재를 합성 정제의 공정을 거쳐 타이어 제작의 주원료인 합성고무를 생산하여 고객사에 공급하고 있다고도 하고요. 근데 사실 저희가 보는 부분은 OLED랑 반도체 부분만 보는 거니까요. 자, 반도체 부문입니다. 반도체 소재 제품이 판매되는 주요 목표 시장은 반도체 생산 공정에 사용되는 증착 소재 프리커서 시장이며, 당사의 주요 제품인 HCDS는 반도체 제조의 필수적인 소재로 국내외 소수업체들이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국내 독점, 국내에서 이 기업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새 좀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기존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사의 목표 시장은 국내와 해외의 메모리 및 비메모리 반도체 제조사의 증착 소재를 공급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당연하겠죠. 국내랑 해외 다 그 목표로 영업하고 싶겠죠. 반도체 재료의 시장 성장은 전방산업인 반도체 산업의 공정기술 발전과 더불어 소비재인 전자재료 소비량 증가에 산업 성장에 영향이 있으며, 가까운 미래에 자동차, AI 등 반도체 소재가 대량으로 사용되는 신사업 시장의 확장으로 인하여 지속적으로 성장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반도체에 들어가는 제품들 군이 같이 늘어나니까 그 반도체 소재도 같이 늘어나겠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당사가 거래 중인 고객사는 지속적으로 신공장 투자와 신제품 출시하고 있어 반도체 생산용 소재를 공급하는 당사의 사업은 안정적으로 지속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신공장이 늘어난다는 건 Q가 늘어난다는 뜻이고, 신제품이 늘어난다는 거는 또 다른 Q가 발생한다는 거니까 안정적으로 꾸준히 매출이 발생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경기 변동과의 관계인데요. 그 파인 케미컬 부분에서 OLED 부문은 경기 변동과의 관계가, OLED 구조는 디스플레이 업체에서 고객사의 요구에 맞추어 지속적으로 재료 구조가 상향 평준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재료 구조가 변경될 때마다 재료별 업체 선정에 따른 경쟁 구도가 지속되고 있다고 하네요. 이 말은 뭐냐면 진입장벽이 낮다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업체별로 경쟁 구도가 있다고 하니까요. 진입장벽이 낮다고 하고 있고, 여기도 보시면 신규 업체 진입장벽이 높아지고 있으나, 이 말은 뭐냐면 이제 높아지고 있지 지금 현재 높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진입장벽이 낮다라는 의미. 합성고무의 경우 주요 전방산업인 타이어 시장과 <coughs> 죄송합니다. 자동차 시장에 영향을 많이 받는 시장인데요. 주요 원재료인 천연고무의 생산량과 수급 균형에 따라서 원재료 가격이 결정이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전방산업인 타이어 산업은 경기에 따라 영향을 받는 사업, 왜냐하면 이 자동차 수요 공급이 영향을 받아서 영향을 받는데, 불황기에도 교체용 타이어 시장 때문에 경기 민감도가 높지 않다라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반도체 부분입니다. 반도체 증착 소재 부문은 시장에서의 반도체 수요에 따라 반도체 제조사는 생산량을 조절하며 반도체 생산량 증감에 따라 소재 사업도 출하량이 영향받는다. 이건 너무 당연하죠. 반도체 생산량이 늘어나면 Q가 늘어난 거니까 소재의 공급도 당연히 늘어나게 되겠죠. 당사는 반도체 소재 미세화가 가속화되면서 기술적 중요도 및 공정 내 사용량은 지속적으로 증대될 것으로 예상하므로 경기 변동에 따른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부잔 촉매제 부분은 이렇다고 하는데 크지 않으니까요. 한번 그냥 읽어보시고요. 자, 국내외 시장 여건입니다. OLED 시장의 여건은 여러 악재에도 불구하고 해외 디스플레이 제조사의 경우 투자를 재개하고 가동 정상화를 서두르면서 소재 부품 업계의 재료 출하량은 우려한 만큼의 감소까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 뭔 의미냐면 감소는 했단 거예요. 감소는 했는데 크게 감소하지 않았다. 우려한 만큼. 그러니까 나는 예를 들어서 진짜 마이너스 50%까지 빠질 줄 알았는데 그보다 좀 적게 빠졌어. 약간 이런 뉘앙스를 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합성고무의 시장 여건은 3분기에는 가동률이 점진적으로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완성차 업계의 신차 출시도 대기 중이어서 빠른 회복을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고요. 자, 반도체 증착 소재 부문은 중국의 신공장이 본격 가동을 시작되었고 20년 상반기 국내의 신공장 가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규 공장의 가동으로 인하여 당사의 제품 수요에 혜택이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장들이 늘어난다는 건 생산량이 늘어나니까 수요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한다고 하고요. 반도체 칩 내부를 구성하는 수백 층의 반도체 레이어에 증착 소재, 프리커서가 중요한 소재로 사용되고 3D 낸드와 같은 증착 소재가 많이 사용되는 신제품 출시가 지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반도체 신제품 개발과 미세화 및 고집적화 기술 발전은 고품질 소재의 사용이 필연적이며 이는 소재 사용량의 증가로 이어집니다. 당사가 시장에서 공급하는 증착 소재의 수요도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층을 쌓을 때마다 들어가기 때문에 층이 높아지고 하면은 그 수요가 늘어난다. 그런 의미들을 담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시장에서의 회사의 경쟁 우위 부분인데요. OLED 합성 전용 설비를 보유하고 있고 고순도의 정제 능력, SCM의 체계적인 관리에 따른 안정적인 양산 능력 보유 등 다양하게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당사는 자체 연구소를 보유하고 있으며 OLED 분야의 숙련된 연구원과 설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 우위가 있다, 이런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당사는 지속적인 고객사와의 커뮤니케이션과 협업을 통해 빠른 대응력으로 고객사가 시장을 선점하는 데 도와주고 있다. 근데 이건 언제든지 지금 깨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타사 대비 비교 우위라고 하죠. 경쟁 우위가 아니라 비교 우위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합성 고무 소재 쪽에서 경쟁 우위 부분은 고객사 개발 제품에 대한 노하우 축적을 통하여 경쟁사보다 신속한 기술 대응이 가능하다. 노하우는 신규 경쟁사 진입하는 데 높은 기술적 장벽으로 작용하며 당사의 경쟁 우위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제 생각에는 OLED보다는 합성 고무가 조금 더 진입장벽이 높다라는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비교 우위, 여기는 경쟁 우위. 반도체 증착 소재 부분의 경쟁 우위 부분을 한번 볼게요. 당사는 내재화를 통한 공격적인 기술 개발 및 대량 생산 설비 구축 결과로 공급 안정과 품질 관리 향상 측면에서 고객사의 니즈를 충족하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업체일수록 고품질 확보 및 생산 관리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공급업체의 진입이 어려운 사업입니다. 진입장벽이 높다는 의미죠. 이거는 제일 높은 거겠죠. 지금 여기서. 당사의 현 공급 제품의 HCDS는 소재 품질 수준과 용기의 품질, 분석 기술에 대한 고객사의 신뢰가 높아 핵심 공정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진입장벽도 높은데 우리는 핵심 공정용으로 사용되고 있어. 뜨내기용이 아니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은 편이다 라고 하고요. 고분자 촉매제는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진입 및 향후 추진하는 사업, 신사업에 대한 이야기죠. 폴리이미드 소재 사업을 하려고 한답니다. 당사는 최근 디스플레이 소재에서 flexible 소재가 각광받고 있고 지속 성장이 예상되는 폴리이미드 사업 분야의 출발점인 모노머를 합성하여 고객사에 공급하기 위해 사업을 준비 중입니다. 라고 합니다. 공급하기 위해 사업을 준비 중이라는 거는 이미 개발은 끝났다는 뜻이죠. 예, 개발은 끝났고 이제 공급을 하려고 한다라는 뜻입니다. 거의 뭐 마지막 단계에 와 있는 거죠. 자, 신규 반도체 증착 소재를 하려고 한다는데요. 당사는 현재 사업에 영위 중인 HCDS 외 차세대 증착 소재의 생산을 계획 중이며, 만들었다는 뜻이죠. 생산을 계획하려는다는 거는 개발을 계획하는 게 아니니까요. 당사가 추진하고 있는 신규 사업은 메모리 반도체용 소재와 비메모리 반도체용 소재이며, 한국의 높은 기술력과 당사만의 축적한 노하우 및 인프라를 활용하여 증착 소재의 국산화 목표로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또 한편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건가? 생산을 하고 개발을 끝난 건가? 혹은 이 두 개가 분할되어 있는 건가? 약간 글이 애매하긴 하죠.
그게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해놓았다는 건지, 그리고 뭐 별거 해놨는데 딴 걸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는 건지 약간 아리까리합니다. 근데 결론은 분할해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당장 차세대 증착 소재는 개발을 해놓고 생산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 외에 추가로 더 개발을 하려고 한다라는 의미로 저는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자, 반도체 후 공정용 도금액 소재를 신규 사업을 하려고 한다는데요. 반도체 제조의 마지막 단계에 사용되는 도금 소재에 대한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반도체 제조 후에 공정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소재라고 하네요. 현재 당사는 시장 조사와 해외 파트너사와의 협업 계약을 토대로 샘플 및 제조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는 조금 위랑 뉘앙스가 다르죠. 이런 뉘앙스 차이를 체크하시면 좋아요. 2차전지용 소재입니다. 당사는 국내외 2차전지 완성기업과 협업하여 2차전지용 최대 장점인 연속 충적 성능 향상과 전기에너지 보관 용량 확대에 필요한 전극 보호제용 첨가제를 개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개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완료된 건 아닙니다. 약간 보이죠? 2차전지 이제 완전 소재 전문 회사가 되겠다. 우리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제 2차전지까지 다 할 거야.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매출 현황인데요. OLED 유기소재 쪽 매출 비중이 대략 한 5, 60% 되고요. 반도체 소재는 꾸준히 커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올해 상반기에 약간 반도체가 안 좋았다 보니까 얘도 좀 빠졌다 생각이 드는데요. 살아나면은 같이 어쩌면 언젠가 5대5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생각이긴 하지만. 자, 원재료 가격은 거의 주요 원재료는 가격 변동 없고요. 그리고 가동률을 보면 가동률이 근데 너무 낮아서 풍세공장은 뭐 보시다시피 뭐 가동률이 50%가 안 나오고 성남공장은 40%, 30%도 안 나오죠 지금. 근데 또 보면 증설을 한 것 같아요. 여기 18년보다 19년도 증설했고, 그리고 여기 성남공장도 증설을 했죠. 여기 풍세공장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느낌이 그렇습니다. 약간 느낌은 여기가 OLED 소재 쪽, 여기가 그 프리커서 쪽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어쨌든 뭐 좀 다르다는 거. 자, 보시면 건축물을 더 샀죠. 그리고 장비도 더 샀고요. 그래서 증설을 한 부분을 이런 부분을 통해서도 대강 감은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설비의 신설 및 매입인데요. 보시면 파인 케미칼 부분에는 향후 신규 고객사의 증가 및 신규 제품 추가 및 OLED 유기재료 물량 증가에 대비하여 신축 공장 증설을 진행하였고 완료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부문은 기존 제품 수요 증가와 신규 제품의 본격적인 양상에 대비하여 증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는데 그럼 반대일 수도 있겠네요. 증설을 한 어디 갔지? 자, 위에 생산이 요 위에 있었나요? 제가 넘었었나? 설비 부분. 여기 있네요. 증설을 완료했다니까 제 생각에 여기가 유기재료고 여기가 프리커서일 수도 있겠네요. 공장 용량을 봤을 때 약간 다를 수 있다는 거. 어쨌든 가동률이 둘 다 안 나오고 있다는 거. 자, 그렇다고 합니다. 자, 판매 조직입니다. 파인 케미칼 부분은 마케팅과 영업관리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반도체 부분은 영업 파트와 CS 파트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게 중요하죠. 판매 경로는 직판입니다. 이게 좋죠. 직판이란 거. 근데 엔드 유저에게 직판인지는 적혀져 있지는 않네요. 중간상에 팔 수도 있는 거죠. 자, 판매 전략 볼 필요 없는 것 같고요. 주요 매출처입니다. A는 이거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체크해 뒀는데 하나는 밑줄이고 하나는 여기 음영으로 해놨죠. A는 비중이 55% 정도 되고요. B랑 C가 17%, 15%니까 이거 두 개 합치면 한 32% 정도 된다는 거, 이런 주요 매출처가 있다고 하니까요. 이거 체크해 두시고요. 왜냐면 제가 뒤에 가서 할 말이 있거든요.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R&D 부분은 제가 안 봐드리는데 보셔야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안 볼 것 같으니까 제가 봐야 된다 말을 한 것 같아요. 인터넷 강사나 학교 선생님들이 왜 그랬는지 알 것 같습니다. 자, 재무제표까지 넘어왔습니다. 이제 거의 끝을 향해 가니까요. 조금만 더 힘내 주십시오. 자, 현금 및 현금성 자산 30억 있고요. 그리고 단기 금융상품 260억 있으니까 투자할 여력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다 현금이죠. 이거는. 매출채권 요렇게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고자산 150억치, 약간 재고자산이 늘어났죠. 이거는 구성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뭘로 있는지. 그리고 기타 유동채무랑 단기차입금 등이 있는데 이거는 금리를 체크해보기 위함인데 부채 비율이 워낙 낮아서 크게 체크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손익계산서인데요. 누적으로는 작년보다 늘었어요. 누적으로는 작년보다 늘었고 판관비도 작년보다 좀 더 늘어났죠. 그러다 보니까 이익은 약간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가율이 올라간 건지는 제가 계산을 안 해봤는데 어쨌든 이익은 좀 빠졌고요. 당기순이익도 조금 빠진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자, 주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석이 보시면, 자, 괜히 한번 보려고요. 덕산산업 및 특수관계자 지분이 거의 약 60% 정도 가지고 있다는 거. 보통 특수관계자 내역을 보여주는데 보여주진 않네요. 자, 쭉쭉 내려가 볼게요. 자, 사업 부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파인 케미칼 부분, 유기형광체 및 유기인광물질 생산 및 판매, 그리고 반도체 부문은 박막증착 및 유기금속 화합물 생산 및 판매로 나눠져 있습니다. 당반기에 보시면 반도체 부분이 매출액이 약 75억이었고 영업이익이 거의 20억이었고요. 그리고 그 파인 케미칼 부분이 거의 100억이었고 그리고 영업이익은 24억 정도 됐죠. 그럼 영업이익률 한 24% 되고, 이게 대략 얼마 될까요? 이게 한번 제 계산기를 해볼게요. 대략 해보면 얘도 한 26% 정도. 둘 다 어쨌든 영업이익률은 상당히 좋은 산업입니다. 이건 전반기고요. 전반기보다는 올해가 더 좋았던 걸로 보여지네요. 대략 봤을 때. 국내 해외 매출 비중 봤을 때 주로 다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다는 거. 고객 A랑 B, 여기 뭐냐면 주요 고객입니다. 주요 고객인데, 자, 당반기와 전반기 중 단일 외부 고객으로부터 매출액이 당사 전체 매출액 10%를 넘는 고객 내역은 이렇다고 하는데요. 아까 A가 제일 위에 있었던 고객이에요. 여기. 그리고 B는 뭐냐면 음용으로 제가 두 개를 체크해 놨었는데 그 두 개의 합을 해보면 이 B 고객입니다. 먼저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A는 덕산 네오툭스 맞나요? 덕산 네오룩스였나 툭스였나? 하여튼 거기고요. 계열사죠. 어떻게 보면 내부 거래고, 그리고 B는 제 추정은 삼성전자인데 제가 주담한테 확인해 보진 않았어요. 지금 또 제가 9시라 했죠? 금요일 저녁 9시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혹시 알고 계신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쨌든 윗부분은 계열사, 그리고 밑에는 아마 삼성전자 향일 것 같다. 그럼 왜 B랑 C가 나눠져 있냐? 제 생각에 사업 부분으로 나눠 놓은 거 아닌가 싶긴 합니다. 뭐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렇다는 거. 쭉쭉 내려가 볼게요. 매출 채권이 있는데 이 특수관계자가 그 덕산 네오룩스예요.
약간 매출 채권의 대부분은 얘가 가지고 있죠. 그리고 나머지가 기타인 거. 설마 계열사가 떼먹지는 않겠죠. 그렇겠죠? <laughs> 자, 재고자산입니다. 재고자산인데 재공품은 나가려는 제품이고요. 제품은 오히려 빠졌으니까 뭐 나빠 보이진 않네요. 이게 나가려고 땡겨왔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전기 말보다는 원재료가 또 늘어났고 재공품이 늘어났기 때문에 제품은 오히려 전기 말보다 줄었죠. 회전이 되고 있다라고도 해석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쭉쭉 내려가 볼게요. 쭉쭉 내려갑니다. 차입금입니다. 차입금 보시면 엄청 싸요. 1.44%. 차입금이 28억인데 유동성 장기 차입금과 장기 차입금 두 개 합치는데 28억인데 너무 쌉니다. 뭐 이 정도면 안 빌렸을 이유가 없죠. 이자 비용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의미를 말씀드렸습니다. 쭉쭉 내려가 볼게요. 오늘 유독 좀 많이 내려간 이유는 여태까지 이 부분까지는 한 번도 안 해드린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이 뭐 수익 인식이란지 이런 것도 다 나오거든요. 판관비인데요. 일단 판관비는 인건비가 좀 늘어났고요. 그리고 경상개발비 늘어났고, 그리고 지급수수료가 약간 늘어났습니다. 지급수수료 이런 거는 주담님한테 전화 거시면 알려드립니다. 아마 뭐 때문에 늘어났습니다 이야기해 주실 거거든요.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쭉쭉 내려가 볼게요. 또 이 휠 소리를 없애고 싶은데 휠 소리를 없앨 방법이 없습니다. 아우, 정말. 쭉쭉 내려갈게요. 왜냐하면 이 내부 거래하는 걸 도대체 어떻게 하냐, 너가 덕산 네오룩스인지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내용을 보여드리려는 건데요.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당반기와 전반기 특수관계자의 매입 내역은 이 부분입니다. 이 보시면 가격이 동일할 거예요. 그래서 A 제일 매출 비중이 높았던 기업은 계열회사, 특수관계자 회사였다라는 거, 이런 부분도 매출이 나올 때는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아요. 이게 내부 거래인지, 이 제품이 제가 아까 엔드 유저로 안 갈 거라고 했잖아요. 이 OLED 소재가 결론은 OLED 패널 만드는 기업으로 가야 되는데 어쨌든 덕산 네오룩스를 통해서 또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이런 어디로 제품이 흘러가는지 정도는 체크를 상세하게 해보시면은 조금 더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 제가 준비를 했네요. 자, 오늘 덕산테코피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조금 특이한 회사죠. OLED 소재랑 그리고 반도체 소재를 다 하고 있고, 그리고 향후에는 또 2차전지 소재까지 하려고 하는 기업입니다. 뭔가 조금씩 매출을 늘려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런 부류의 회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엄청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선호하진 않는데 일단 사실은 그 전구체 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 전구체 어제 업로드된 영상 보시면 제가 갑자기 기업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제가 어저께 무슨 기업을 했었지? <laughs> 제가 어제 업로드를 설정해놨던 기업이 있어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어제 제가 어느 기업을 해놨는지. 아, 어제 유진테크였네요. 유진테크도 전구체 쪽 매출이 나왔는데요. 전구체 쪽 체크를 하면서 제가 중간에 좀 세팅을 해서 넣어봤습니다. 원래 준비했던 찍어놓은 기업은 아니고요. 오늘 급하게 체크하면서 프리커서 부분을 보고 싶어서 봤는데 보다 보니까 또 OLED가 있어가지고 같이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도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고, 그리고 다음번에 올라올 기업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또 다른 기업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금요일에 너무 술 많이 드시지 말고 일찍 집에 들어가셔서 집에서 편안하게 맥주 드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모두 안녕!